와우! 무조건 계획 변경이에요.
가자고!
야, 잠은 죽어서 자야 돼. 이러면
이어가지 않는다는 걸 아니까 걸어보는 거예요.
게스트 타입 안 돼.
아, 나 재범 오빠 보고 싶다! 와!
번호 물어보면
물어보면 주겠지만
결혼해야지.
이민기 입장도 생각해주세요.
결혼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
지네나 개미도 아니고.
뭐야?
괜히 딱새우 회 두 번 먹어.
야, 너 언제 전화되냐? 이 시뮬레이션 다 거친 다음에
피곤해.
필요한 것들을?
여기 가시면은 대한민국 구석구석에서 풀 버전을 보실 수 있어요. 풀 버전을 확인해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문다 질문으로 넘어가서 전자에 해당이 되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.
이건 2시간짜리다 하면 저도 안 가죠. 근데 1시간 정도는 저는 여행에서는 기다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.
뭐 1시간 기다릴 때 다혜님한테 전화하면 되겠네요.
진짜 too much talker여가지고 언니 여행 어땠어? 한 줄 모르는데 야, 너 언제 전화되냐? <laughs> 야, 내가 무슨 일 있었냐?
1시간 기다려야 되냐? 그래, 알았어. 1시간 동안 얘기할게.
가볍게?
가볍게.
왜 가볍게 해요?
저는 체력이 약해가지고.
필요 없는 걸 많이 챙기는 것 같아요.
어떤 거예요, 예를 들어?
일기장.
진짜 비효율적이야.
다 챙기는 이유가 어떻게든 쓰임새가 있어. 강릉에 혼자 여행 갔었거든요. 근데 바다를 보면서 굳이 굳이 그 CD 플레이어를 듣고 싶은 거야.
<laughs> 왜 그러세요?
그거 근데 뭔지 알 것 같아요.
그냥 그걸 가져가서 들었다는 거에서 좋았어요.
거친 정도가 어느 정도인 거야? 나는 신체에 부담이 있는 정도면 아니 이거 하다가 약간 다리가 부러질 것 같은데 이러면 미래 내가 할 경험도 중요하다 이거예요.
그러니까 못 하잖아.
난 다리가 부러지더라도 하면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.
저도요.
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위험한 일이 벌어지지 않아요.
맞아, 맞아.
다다음 날 촬영 때 미래님 기부하고 여러분 그 생각은 틀렸어요. 제 오만한 편견이었어요.
그리고 약간 더더욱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오늘밖에 못한다는 치트키가 심하게 약간 동요되는.
오늘 밖에 못하는 악어 목적까지 써서 <laughs> 먹이 주기. 일행 다 데려오세요 해서 막 피리 부는 손에 다닐 것 같아.
하루 정도면 저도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저는 그 전에 호구조사 들어갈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동행에 의심도 안 하고
나도.
안 돼요, 그러면.
그렇게 일회성에 지나는 관계가 너무 반가워요. 그때 같이 즐기고 끝이니까.
아, 오히려 스트레스 없는 그런 관계.
네, 스트레스 없고 편안하고 새로운 경험이고.
나 혼자 돌아다녀도 돼? 근데 뭐, 아니 너 나 없이 절대 못 돌아다녀 하진 않을 거 아니야.
맞아.
아, 그지.
저도 완전 똑같아요.
다 똑같은 의견이신가요?
네.
저는 달라요. 저는 무조건 데리고 나가요. 왜냐면
가자고! 나와!
아니, 야, 잠은 죽어서 자야 돼 이러면서.
죽어서 자야 된대. 너 왜 이렇게 강요해?
제발 그만해!
서로 뭔가 눈빛이 교환이 되면 웃으면서 반응은 해줄 것 같아요. 그냥 그런 것도 나름의 좀 재미.
망상을 좀 잘하는 편이어서 운명인가?
근데 만약에 진짜 눈 마주쳤는데 이민기다.
결혼해야지.
이민기 입장도 생각해주세요.
결혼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와우!
이렇게 줄 서 있는데 앞에서 갑자기
무조건 계획 변경이에요.
계획 변경이. 그 특별한 인연이 같은 메뉴를 시켰거나 이런 근접한 인연. 그냥 같은 장소에 간 것뿐인데 막.
평소라면 절대 말 안 걸지만 그런 데서는 말 무조건 먼저 걸어보고 인연을 이어가지 않는다는 걸 아니까 걸어보는 거예요. 더 이어갈 거면은 갑자기 부담스러워, 불편해서.
그럼 만약 번호 물어보면요?
물어보면 주겠지만.
재범 오빠가 차린 카페 한번 가고 싶은데 그러고 그 다음은 우리 재범 오빠 미술관 갈 거고 재범 오빠 박물관 갈 거거든?
재범 오빠가 좋아, 내가 좋아?
오.
계속 타협 안 돼.
아, 나 재범 오빠 보고 싶다!
누가 저래? 근데 저는 만약에 이렇게 장난했는데 타협 안 되잖아요?
무서워! 잠깐만요.
<laughs> 아니 왜? 그래서 여기까지 저희 MBTI별 여행 스타일 알아보았습니다.
대한민국 구석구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하나, 둘, 셋.